여보, 내가 10살 젊게 해줄게.
어떻게 갑자기 10살이 젊어져?
내가 귀 만질게. 너도 내 귀 만져봐.
이렇게?
응. 귀를 잡아당긴다 이제.
자, 당겨?
쭉.
아파, 아파.
쭉. 자, 위에도 당기고.
위에?
응, 위에도 쭉.
이렇게?
그렇지.
아야!
여기 아파? 이 혈액순환이 안 돼 딱딱해서 그런 거야. 이 귀가 혈액순환이 정말 중요해. 뒤에는 후이개 동맥이 있고 앞에는 천측두 동맥이 있고, 이 천측두 동맥으로 두피 쪽으로 혈액을 공급하거든. 그래서 귀 주변의 혈관이 중요하고, 그리고 귀에는 6개의 신경이 분포되어 있어. 여기를 만져주면은 신경 자극이 짱이야. 귀 앞에 주름이 지잖아. 장수하는 100세 노인들 보면은 귀 앞에 주름이 없어. 야, 여기 혈액순환이 참 잘 되는 분들이라서 오래 사시는구나. 여보, 일로 와봐. 다시 한번.
왜? 또 하려고?
오늘은 20살 젊어지십니다.
네, 감사해요.
쭉, 쭉.
자기도, 자기도. 쭉.
아침에 눈 뜨자마자 침대에서 이렇게 해보세요. 우리 온몸의 근육, 혈관, 신경, 뼈까지 쫙 풀립니다. 바로 기지개입니다. 누워서 팔 위로 쫙 뻗고 위에서 당깁니다. 쫙. 그리고 다리도 밑으로 쭉쭉쭉. 그러면 밤사이 굳었던 몸이 풀리면서 신경이 활성화되고 몸이 쫙 풀리고 개운해집니다. 주의할 점은 어르신들 전신을 한꺼번에 하시면은 다리에 쥐가 날 수가 있습니다. 평소에도 앉아서 쫙 기지개를 펴주시면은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면서 체액과 혈액순환이 빨라지고 몸이 이완되는 그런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쭉쭉쭉. 어우, 개운해. 뇌를 살리고 죽이는 호흡법이 있습니다. 우리는 무조건 살려야 됩니다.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반드시 코로 숨을 쉬어야 된다. 입으로 숨을 쉬면 안 된다. 없는 병도 생깁니다. 입으로 숨을 쉬면 하루 종일 뜨거워진 뇌를 식힐 수가 없습니다. 코로 숨을 쉴 때 뇌 바로 밑에서 찬 공기가 들어가면서 뇌를 냉각시켜 주게 됩니다. 두 번째, 흉곽을 이용한 복식 호흡법이 뇌를 살립니다. 방법은 어깨를 위로 올리시면 안 됩니다. 숨을 들이쉬면서 갈비뼈가 자, 벌어졌죠? 이때 등도 같이 펴집니다. 그리고 천천히 내쉬면서 아랫배에 힘을 쫙 주면서 쑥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. 다시 보시면 갈비뼈가 넓어지게 한 다음에 쭉 이렇게 해주면 뇌의 산소 공급이 많이 되고 횡격막이 잘 작동하게 되고 복압이 상승하면서 등이 펴지게 됩니다. 뇌를 살리는 호흡은 첫 번째 코숨, 두 번째 흉곽을 넓혀주는 복식호흡. 딩동댕!